해나 홀리왕팬입니다. 오늘은 에레바 타워를 다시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이쪽이었어. 그리고 어, 두 번째 길은 이쪽이었어. 나와 꼬가 상남자 타다 타 타 나와 꼬가 사다리 타 여기였어. 가자 가자. 너무 쉽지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. 아, 이 정도는 너무 쉽지 나한테는. 음. 어! 아! 어, 말 취소할게요. 음, 너무 쉽지는 않네. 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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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오케이, 스킵. 오케이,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 점프 누르면 안 되잖아. 점프키에 손을 대면 안 돼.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도 점프키에 손을 대진 않을 거야. 이것보단 내 실력이 중요하다. 가자. 가자. 하나, 둘. 이쪽은 어렵고, 이쪽. 이쪽이 더 빨랐잖아. 아, 나 죽는다. 하나, 둘, 아, 하. 삐륵박은 너무 쉽지. 아, 그 다음 여기. 어. 좋았어. 좋았어. 여기. 내 기억은 여기야. 디로리로리로리로리. 또 한 판 스킵. 오케이, 다시 왔고요. 그냥 이렇게 확인하고요. 여기네요. 이건 이거였어. 제발. 아니네. 제발. 야, 여긴가 그럼? 맞네. 더 이상 내 운을 믿지 않아야겠어. 그러면 또 불길함이 찾아올 거야. 응. 아. 음, 이건 사다리 같기도 해. 아! 음, 이것도 꼼수가 있지. 이렇게 밀어붙여. 이거 통과되죠. 그러면 이거죠. 이것도, 이것도 통, 이건, 이거 안 돼. 이거 돼. 그럼 이거죠. 이거 안 되면 이거. 음. 여러분, 이렇게 찾는 거예요, 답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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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음, 음, 음. 아, 우와. 이거 떨어지겠지? 역시 내가 이미 봤다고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. 이건 뭐야? 우와, 그냥 회오리만 하면 되는 건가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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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이건 과연 뭐지? 하지만은, 아, 맞다. 안 되지. 일쪽으로 걸쳐서 어, 여기네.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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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가자. 으, 으. 드디어 에레바 정복이 끝. 별로 안 남았어. 아까 이거 한 방 꺼질 것 같다, 왠지. 가자. 어, 점프 못 눌렀어. 응? 이거, 이거 뚫려? 응? 예, 이거는 실수가 운빨이 되네. 역시 내 실수도 엄청 대단해. 점프. 아, 이 정도. 이거 뭔가요? 하지만 쉽지는 않대네. 어, 잠깐만. 다시 돌아오고. 아, 이거 내가 속았어. 아, 진짜 사악한 제작자. 아, 역시 또 안 속죠? 자, 에레바 타워 드디어 정복을 했습니다. 우와. 그러면은 여기서 팬바하면 아까우니까 사요나라 해야겠죠? 가자. 사요나라 하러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. 안 돼. 자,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펜바.